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에너토크입니다. 자, 오늘 시간이 어, 지금 유월 육일 금요일이에요. 십삼 시 삼십 분 이렇게 좀 지나고 있는데 저는 어, 연휴를 즐기지 못하고 지금 사무실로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왔기 때문입니다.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원전 관련주로 좀 많이 알고 있어요. 그죠? 지금 체코 원전 같은 경우에도 이십육 조 요거 성사됐다고 얘기하죠. 십육 년 만에 쾌거를 이뤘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원자력 발전 테마 이런 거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지금 금요일장에도 좀 지지부진했어요. 그리고 상한가가 나, 나온 이후에도 제대로 상승하지 못하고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대응 자료가 조금 필요한 입장이에요. 자료를 많이 찾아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음 주 대응하라고 오늘 오전에 요 자료를 제가 받았습니다. 제가 검토를 하는 와중에 정말 충격적인 내용의 속보가 들어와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에너토크가 지금 개별 이슈가 떴어요. 개별 호재죠. 개별 호재라고 제가 지칭을 하겠습니다. 아예 초대형이 맞아요. 이거는 시장 판도를 아예 뒤집어 엎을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점상한가 여러 번 가도 전혀 이상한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시황 자체도 받쳐주고 있죠. 제가 그래서 오늘 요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 요거는 제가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아직 연휴가 삼 일 정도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토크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고사하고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떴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어, <clears throat> 물론 저도 여러분들처럼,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 호재가 맞아요. 이거 이게 무슨 뭐 에너토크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냐라고 얘기하는데 원전 관련주들이 다 올라요. 이러면은 배경이 받쳐주는 거죠. 시장상에 받쳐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개별 호재가 떴어요. 얘가 아예. 근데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들 저도 물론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당연히 시나리오 써가면서 앞으로 원전 관련주들이 많이 오르겠다 했는데 금요일날 지지부진하죠. 그죠? 제가 이 자료를 받고 나서 느낀 건 포인트를 좀 잘못 잡았다는 거예요. 아예 다른 내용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던 거죠. 여러분들 이 개별 호재가 정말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목소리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 자신감이 좀 많이 넘치거든요. 여러분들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토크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오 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